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최신 유행하는 값비싼 옷을 입고 과시적으로 돈을 쓰면서 하루하루를 허비했다. 나사로라는 가난한 사람이 그의 집 문 앞에 버려져 있었는데 온몸이 종기투성이었다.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끼니를 때우는 것이 그 인생의 소원이었다. 그에게 다가와서 그 몸에 난 종기를 핥는 개들이 그의 가장 가까운 친구였다. 그러다가 이 가난한 사람이 죽었고 천사들에게 이끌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 부자도 죽어서 땅에 묻혔다. 지옥에서 고통받던 부자가 눈을 들어 멀리 있는 아브라함과 그 품에 안긴 나사로를 보았다. 그가 외쳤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시원하게 해주십시오. 제가 이 불 속에서 몹시 괴롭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했다. 얘야, 너는 사는 동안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나쁜 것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여라. 여기는 그렇지 않다. 여기서는 그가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게다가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수렁이 있어서 우리 쪽에서 너희에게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고 너희 쪽에서도 아무도 우리에게 건너올 수 없다. 부자가 말했다. 그러면 아버지 부탁이 있습니다. 5 형제가 있는 내 아버지 집으로 나사로를 보내주십시오. 그가 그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경고해서 그들만큼은 이 고통의 자리에 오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대답했다. 그들에게는 진실을 말해줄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다. 그들한테 들으면 된다. 그가 말했다. 저도 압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하지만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누군가 일어나 그들에게 간다면 그들도 자신들의 행실을 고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대답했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도 그들을 설득할 수 없을 것이다. 자, 예수님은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를 대비하는 이야기를 시작하십니다. 두 사람의 상황이 극단적으로 대비되는데요. 부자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는 사람입니다. 당시에 자색은 염료 중에 가장 비싼 것이었고 또 고운 베옷은 장인이 공들여서 만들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헌데투성이인 거지가 그 대문 앞에 버려져 있습니다. 피부병은 유대인들에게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이었고 상에서 떨어지는 것이란 것도 부정한 음식이라는 뜻이었고 또 부정한 동물인 개들이 그 헌데를 핥았으니까 나사로는 최악의 상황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두 사람이 죽은 후에 상황은 완전히 역전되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부자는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번영을 독식한다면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자는 부귀 영화를 누리면서도 대문 앞에 쓰러진 거지에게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죽어서도 당연히 천국에 갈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 주님이 허락하신 환경과 재물은 청지기인 우리에게 맡겨졌을 뿐임을 기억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